자, 39번 주어진 문장. What we need, 우리가 필요로 하는 것은 뭐만 것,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 is a reliable, 믿을 만하고 그리고 reproducible, 재생산 가능한, 그러니까 형용사와 형용사가 병렬이죠. Method, 방법이다. For measuring, 측정하는 것을 위한 방법이다. 뭐를? Relative hotness or coldness of object. 물체의 뜨거움과 상대적인 뜨거움 또는 차가움을 측정하기 위한 믿을만하고 재생산 가능한 방법이다. Rather than, 뭐보다는 오히려 energy transfer, 에너지 전도율보다는, 에너지 전도율보다는 우리가 정말로 이런 걸 필요로 해요. 그러면 에너지 전도율에 대해서 설명이 나오고 그 다음에 우리가 정말로 필요한 방법이 나오겠죠. 가봅니다. We often, 우리는 종종 associate, 우리는 연관짓습니다. A와 B를 연관지어요. 근데 뭐냐면 A가 온도라는 개념과 그리고 how hot or cold, 얼마나 뜨겁거나 차가운지가 의문사, 주어, 동사. 그래서 의주동 간접 의문문이 B에 걸려 있습니다. B의 위치를 차지하고 있죠. with에 걸려 있는. 그래서 어떤 물체가 얼마나 뜨겁고 차갑게 느껴지는가랑 연관합니다. When we touch it, 우리가 그것을 만졌을 때 얼마나 느낌이 드는가. In this way, 이런 식으로 our senses, 우리의 감각들은 provide A with B, A에게 B를 제공하다 나왔죠? Qualitative indication of temperature, 온도의 정성적이라는 말은 뭐냐면 이 질적이란, 아니, 저 질적이란 뜻이야, 질적. 질적인 지표를 제공해 줍니다. Our senses, however, 하지만 우리의 감각은 unreliable, 뭐가 나왔어요? Reliable이 나왔고 여기에 unreliable이 나왔죠. 우리의 감각은 하지만 믿을 만한 것이 못 되고 종종 우리를 mislead, 잘못 이끕니다. 호도케 합니다. 오해하게 합니다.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if you stand in bare feet, bare 뭔 뜻입니까? 맨발로 다니면 bare, 발바닥이 bare, 그렇죠. 벗은 맨발, bare feet, 맨발로 우리가 서 있으면 with one foot on carpet, 한 발은 카펫에 올리고 and the other, 발은 두 개니까 one the other죠. 나머지 한 발은 on a tile floor, 타일로 된 바닥에 올리고 서 있으면 the tile feels colder. 타일로 된 것은 더 차가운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화장실에 딱 들어가면 맨발로 들어가면은 바닥이 좀 차갑죠. Than the carpet, 카펫보다. Even though, 비록 멀지라도 both, 둘 다 카펫과 타일이 at the same temperature, 똑같은 온도에 있다 할지라도. 그렇죠. 실내 온도가 같은데 왜 타일과 카펫에 발을 올렸을 때 다르게 느껴지는가? The two objects, 두 물체는 feel different, 다른 느낌이 듭니다. Because, 왜냐하면 타일이 transfers energy, 에너지를 전도시키니까요. 에너지를 전한대. By heat, 열로. At a higher rate, 더 높은 비율로 카펫이 그렇게 transfer 하는 것보다. 자, transfer라는 동사, 일반 동사를 대신 받죠. 그러니까는 does를 썼지 is를 쓰면 안 되는 거죠. 이거 무슨 동사? 대동사. 이 대동사라는 건 동사의 반복을 피하기 위해서 대신 적었다라는 거지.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타일은 타일과 그 다음에 카펫이 있다라고 하면 타일에 발을 얹으면 이 발의 온도가 타일로 싹 빨리 전해지는 거야. 그러니까 이 상대적으로 발이 더 차갑게 느껴지는 거고 이것은 그냥 보온 효과가 있는 거죠. 이게 온도를 팍팍팍 전해주지 않죠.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면 그냥 온도가 그냥 평정하게 있어요. 그러면 이 발은 그냥 카펫이 따뜻하다고 느끼는 거고 타일은 온도를 팍 전해준다. 전도율이 높기 때문에 열을 앗아가는 거죠. 그 다음에 볼까요? Your skin, 너의 피부가 measure, 측정하는 거죠. The rate of energy transfer, 에너지 전도율을, 에너지 전도율 나왔어요. By heat, 열에 의해서. Rather than, 뭐라기보다는 the actual temperature, 실제 온도라기보다는. 그 다음에 5번에 들어가야 맞겠지. 그래서 과학자들은 have developed, 그래서 발달시켜 왔습니다. A variety of, 다양한 thermometers, 온도계들을 for making such, 그러한 quantitative measurements, 양적 측정을 만들기 위한 온도계. 자, 질적, 양적, 질적, 양적이 나왔어요. 이게 뭐냐면 질적이라는 것은 자기가 느낄 때, 양적이라는 것은 자기 느낌과 상관없이 수치화되어지는 것이라는 뜻으로 여기서는 사용되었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 40번.